어머니 지금 어떠셔 기분? 나그이니아치 이름. 아키오 요 사실 걱정도 많았아좀 어? 내가 러시아어를 못하 표정으로 이렇게 계속 주고받고.

Отлично. <laughs> sure. okay. Это тоже паста. Понятно, как? Помбудоры, вот томаты надо. Томаты с пальцами. Томатные пасты с бунги. Вот это сегодня день надо и есть Вы все это спросили, где это было? Все. Это был салат? Да. Иго не нравится, мне не нравится. 히크리스요 호시 <laughs> <laughs> 약간 어머님은 자연스러운을 좋아하시나? 저는 이사존 좋아하는데 엄마는 이사존 안좋아요 음 <laughs> 제이아키 어머니야. 야야 정민. 무 어떤 느낌 받아요? 어머니 오신 거에 대해서. 그니까 나는 어머니를 이제 영상 통화로만 봤잖아. 지금 이렇게 러니까 이 사실 걱정이 많았잖아 좀 내가 러시아어를 못하니까 그래 이렇게 그냥 미소? 표정으로 이렇게 계속 주고받고 있는데 너가 무슨 가운데서 번역도 해주지 뭐 근데 그래, 뭔가 따뜻해 엄마는 너를 좋아해요 어 감사합니다 스파시바 저는 <laughs> 아, <이렇게. 웃음> 러시아에 가고 싶어

엄마 여기 도착했잖아요 그러면 뭐갈수 있잖아요. 그럼요. 가야죠 오셨는데 제가 가야죠. 그나요아 근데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다. 힘드셨을 거야. Говори, что ты проделала большой путь, что ты проделала. Я проделала. Супергерл. Супергерл. Если бы не подняли, это было бы вообще. Я пошла без приключений. Они Аньосе. Они Аньосе. Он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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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Protest> <목소리도> 어리세 머니 발음 되게 좋으시다. 안녕하세요. 나딸이죠. 아, 너딸이어서 뭐? 뭐? <목소리도> 안녕하세요. <목소리도> 어, 제가 시 다. 네,